안녕하십니까. 오늘 저 배를 타고 오랜만에 그 도보 낚시만 맨날 하다가 배를 타고 한번 나왔어요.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지난주에 막 비 맞고 막 그렇게 낚시하다가 어휴, 배를 타고 왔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바다 한번 보십시오. 와, 개판입니다. 개판. 개판 오 분 전. 이런 게 바로 이 파도밭에서 그래도 고기가 지금 얼굴을 보여줍니다. 얼굴을 보여줘서 카메라를 급하게 한번 켜왔어요. 저 같이 오늘 동출한 사람이 있는데 어, 같이 오신 분이 있고 멀리서 왔어요. 그 다음에 옆에 안 보이지만은 카메라에는 안 보이지만 또 한 사람이 있어요. 오늘 같이 뭐 즐거운 낚시 해보고 잡으면은 회를 떠먹을 거예요. 회를. 못 잡으면 헛방인데 일단은 회를 떠먹을 거예요. 그 생각을 하고 왔으니까 재미있게 하는 낚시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입질, 입질, 입질 아이가 입질. 아씨, 어, <laughs> 역시 입질 아이가. 아, 이럴 때 또 배가 지나가는데 배가 또 안 지나가요. 아, 이거 참네. 어어어, 쩐다 쩐다. 옆으로 쩐다. 쩌면 안 돼. 자자자자자자 차차. 자, 먹을 거 나온다. 어, 아하하, 먹을 거 나온다. 자, 또 또 꽝 치지 않고 있습니다. 아, 먹을 게 나온다. 미안하다. 내가 사랑하는 고기. 이 고기는 내가 사랑하는 고기. 기분 좋은 고기. 역시 이 구역에 미친 개는 아닌데, 아, 내가 일단은 차차차 요거까지 지금 세 마리입니다. 세 마리. 카메라에는 한 마리지만은 이 안에 지금 요거까지 세 마리 들어갑니다. 세 마리. 낚시 뭐 별거 있나? 잡으면 되지. 자, 벵에돔 낚시를 즐겨 하시는 분들 매니아층들이 되게 많습니다. 물론 겨울철에는 감성돔이지만 최고로, 최고의 대상어죠, 감성돔. 감성돔 시즌이 끝나고 나면은 대부분 다 벵에돔 그리고 참돔으로 넘어갑니다. 벵에돔하고 참돔으로 넘어가는데, 벵에돔 낚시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뭐 채비법, 그 다음에 어떤 찌, 어떤 바늘, 어떤 목줄, 뭐 이런 장비에 대해서 관심을 되게 많이 가지는 것 같아요.
저한테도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. 어떤 식으로 고기를 잡느냐 하는데, 솔직히 이 넓은 바다에 고기가 없겠습니까? 근데 내만 던지면 고기가 안 물어. 다른 사람이 던지면 물어. 고기는 분명히 많아요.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지만 어떨 때는 여기에도 없고 저기에도 없어. 사실 되게 까다로워요, 이 벵에돔 낚시. 까다롭긴 하지만은 채비는 그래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합니다. 자기가 즐겨하는 그 채비에 대해서 믿음, 확신, 그 믿음을 얼마만큼 가지느냐, 이 차이가 되게 크다고 생각합니다. 일 호찌로 잡아도 가능하고요. 목줄지, 목줄 이 호를 써도 벵에돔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크게 타지도 않고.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부터는 더더욱 더 그런 현상이 많이 납니다. 어, 영등철, 그 다음에 물이 아주 찬 그런 차가운 냉수대, 이럴 때만 아니면은 물이 어느 정도 좀 수온만 오르면은 누구나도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고기고요. 그 다음에 벵에돔은 일단 아직까지는 개체수가 많아요. 개체수가 많아도 작은 거, 작은 거는 그래도 좀 잡으면 안 되겠죠. 잡아도 방생할 수 있는 미덕. 물론 뭐 멀리서 왔는데 고기를 전혀 못 잡았어요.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근데 막 오십 마리, 막 육십 마리, 손바닥만 하고 오십 마리, 육십 마리씩 잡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. 담아서. 뭐, 뭐 그걸로 뭐 젓갈을 담글 겁니까? 벵에돔으로. 그것도 아닌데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가지고 가면은 다 버려요. 냉장고 안에 그 비늘 치고 뭐 내장하고 뭐 이러다 보면은 뭐 쓰레기라 쓰레기. 그래도 가져가는 욕심을 부리는 사람들이 있던데 그, 그거는 좀 지양하시고 꼭 필요한 것만 좀 가져가고 작은 거는 좀 놓쳐줬으면 좋겠습니다. 채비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내가 즐겨하는 채비를 얼마만큼 습득하고 마스터하느냐에 따라서 조건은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. 어차피 잊어야 할, 아이고야, 사랑은 꿈이었나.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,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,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입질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. 아주 멋진 뱅에를 만나 지세포에서 입질 입질. 자, 입질 좀 더, 좀 더. 입질 입질 왔어. 입질 왔어. 역시 왔다 이거. 아싸 왔다 이거. 자, 왔다 이거. 또 한 마리. 뭐 별거 있나 고기. 씨. 배고픈 고기는 나한테 온다. <laughs> 고기가 배고파서 물어주는 거는 뭐 내가 마다하지 않지. 내 사랑한다. 야, 내가 네 사랑한다 임마. 사랑을 핑계 삼아, 사랑을 핑계 삼아 내 배를 채우고 내 욕심을 채우는 난 나쁜 놈이야 사실은. 알았어. 음, 아, 요 참 어렵네. 아, 왜 다른 사람한테 입질이 가야 되는데 내한테만 오냐고. 내가 좀 인기가 있긴 있지. 이런 거 보면은 내 총각 때도 저 아가씨들이 내가 좋아했거든. <laughs> 이게 낚시를 오면은 아, 고기들이 자꾸 나한테만 와. 아, 환장하겠네 진짜. 아, 이래가지고 마누라가 씨, 내보고 낚시 가지 말래 자꾸. 왜 어찌해야 되나 이거. 아. 자, 바늘빼기를 이용했어. 아유, 아야야야야. 와, 어, 어, 좋아 좋아. 어, 어, 나이스 나이스. 어, <laughs> 나이스. 어, <laughs> 나이스. 뭐 빵가루, 홍게비, 홍게비. 야, 머리 차는 홍게비가 되네. 잠자는 잠 조용한 갯바위에 활기를 불어넣었어.
아, 드디어 손맛을 봤네. 야, 한 마리 더 잡자. 빨리 해 빼야지. <laughs> 아, 드디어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갯바위에서. 오늘 뭐 구독자분하고 같이 왔는데 사장님도 몇 마리 잡았어요. 얼굴은 맞네요. 얼굴은 아니 뭐 대박은 아니지만 그래도 얼굴 봤어요. 요 주위에 보면은 재미를 못 보는 것 같아요. 어, 오늘 또 지세포 와가지고 좀 재밌게 하는데 또 굴러가고 있어야지. 아니 아니 눕히면 안 돼. 그냥 세우면 안 돼. 눕혀야 돼. 무조건 눕혀야 돼.
아, 이렇게 해야 되네.
하는데 오늘 몇 마리냐 보자. 대충 아이 자리돔도 있고 벵에돔도 있고 한 일곱 마리 되, 아유, 한 여섯 일곱 마리 되겠네. 아,
아, 자세가 잘 안 나오네.
요 부분이 잘 안 되거든.
그래, 그거가 힘들어.
반대면, 반대면이 해보면은 나중에 여기 잘 안 돼요.
어, 그래. 어, 그거가 제일 힘들어. <laughs>
나도 이거 하는데 참 안 돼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?
어, 아직도 나는 그거가 잘 안 되더라. 그 부분은 안 되더라, 잘.
잘 먹었어.
안 익어가지고 목에 걸리는 것보다 훨씬 나아. 안 익으면은 안 씹혀가지고.
<laughs> 저는 몇 번 그랬다. 자, 이제, 어, 손, 고, 잽싸게, 간장, 젓가락, 자, 간장, 와사비 다 뺐다. 자, 이제 철수 준비가 다 돼갑니다. 청소하고 있고요. 아, 물이 아직도 많이 차요. 고기가 잘 안 됩니다. 오늘 가지고 온 우리 그 쓰레기, 우리가 세 명 출조해 가지고 나온 그 쓰레기는 이렇게 봉지에 잘 담았습니다. 잘 담아 가지고 저 가지고 나가서 배 타고 가지고 나가서 버릴 겁니다. 깨끗한 환경 우리가 만들어 나갑시다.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우리가 가져온 쓰레기 본인들 거 우리가 가져갑시다. 부탁합니다.